이렇게 공부하면은 탈락할 것 같은데 너무 안타까운 학생들 있어요?
있습니다. 저는 이제 주로 강의실에서만 보고 학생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거는 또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강의실에서 본 거, 학생들 뭐 학원에서 이제 일 년, 일 년 동안 생활하면서 본 거, 그 다음에 이제 학원에 있는 스터디 매니저 학생들 뭐 이런 학생들한테 좀 물어본 결과로 토대로 하면 이거 한 다섯 가지 정도만 안 하면 그러면 이제 합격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해서는 안 된 다섯 가지인데 보통 이제 불합격하는 학생들이 제일 첫 번째 공부를 너무 이제 극단적인 효율성 가지고 공부를 하려고 해요. 그게 극단적인 효율성이 뭐냐면 기출문제만 공부하는 거죠. 보통 노무사 경영학도 평균 육십 점만 넘으면 되니까 육십 점 넘는 걸 이제 목표로 해서 육십 점 넘으려면 그러면 이제 뭐 기출문제만 하면 되지 이렇게 하는데, 보통 그래서 이제 육십 퍼센트 맞추려고 갔다가 사십 퍼센트 맞춰가지고 오는 거죠. 왜냐하면 똑같이 출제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기출문제 공부하면서 그 옆에 있는 것들도 같이 좀 이론을 공부하고 해야 되는데 귀찮잖아요. 수험생 입장에서 보면 공부는 최소한 하고 합격은 하고 싶으니까 경영학 같은 거는 또 마지막에 선택 과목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미루고 미루고 미뤘다가 맨 나중에 이제 하시는데 그럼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어떻게 하냐면 뭐 아주 얇은 책 같은 걸 보시려고 하는데 아니면 이제 기출문제만 공부하시거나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이제 너무 극단적인 효율성 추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문제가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최근에도 문제가 스물다섯 문제에서 노무사 경영학 같은 경우에는 사십 문제가 되면서 출제 범위가 좀 더 넓어졌어요. 기존에 나던 것도 이제 조금 더 어렵게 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기출문제만 하는 그런 효율성 극단적으로 추구하는 공부가 일단 이제 그것만 안 하셔도 불합격은 안 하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눈에 바르는 공부라고 하죠. 기출문제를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, 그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자주 말씀드리는데 기출문제 공부한 이유가 이제 자기가 알고 있는 이론이 문제로 어떻게 나는지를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기출문제를 공부하는 거거든요. 자기가 알고 있는 이론들이 어떻게 문제로 나는지 모르면 그 시험에 처음 접해보면 당황할 수가 있어요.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기출문제 공부하는데 본질적인 취지는 좀 잊어버리시고 기출문제를 계속 읽으세요. 그냥 이렇게 해서 가만히 읽으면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눈에 좀 굉장히 익숙해져요. 보기만 해도 답이 보이는 이렇게 되면서 아, 이건 나 이해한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되는 건 천만의 말씀이거든요. 이게 왜 틀렸고 왜 맞았고 또 관련 이론들은 또 이런 게 날 수 있고 해서 이런 부분도 해야 되는데 그냥 기출문제만 이제 눈에 바르는 공부 그거만 안 하셔도 또 합격할 수가 있고요. 세 번째는 보통 이제 수강생들 보면 자기 자신한테 굉장히 잦은 보상을 주는 학생들이 있어요. 무슨 얘기냐면 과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과목 끝날 때마다 놀러 가는 학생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뭘 하나를 끝내면 꼭 좀 쉬어야 돼. <laughs> 물론 힘들겠죠.
일 년 동안 뭐 이렇게 공부를 일 년, 이 년 이렇게 열심히 하시려면 힘든데 그래도 이제 보상은 합격하고 받는 그런 성취감 뭐 이런 것들이 최고의 보상일 테고, 과목 끝날 때마다 꼭 어디 놀러 가셔야 돼. 아니면 뭐, 뭐 친구들이랑 만나서 이제 뭐 술도 한잔 하셔야 되고 이렇게 되면 그럼 이제 그게 점점 더 빈도가 잦아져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뭐 한 과목 끝나면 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공부한 책이 끝나도 뭘 가야 되고 이렇게 되다 보면 그럼 이제 굉장히 좀 힘들어지거든요. 왜냐하면 요 뒤에서 말씀드릴 건데 수험생 생활은 굉장히 루틴해야 되거든요. 루틴. 근데 이제 그 루틴하게 가서 리듬이 쭉 이어져야 되는데 그게 리듬이 이렇게 한번 깨지고 하면 이제 리듬으로 다시 돌아오기가 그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런 이제 리듬을 위해서라도 이렇게 너무 잦은 보상하시는 거 물론 뭐 힘든 건 아시지만 그거만 안 하셔도 이제 좀 합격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미리 말씀드렸지만 이제 네 번째는 생활 자체가 굉장히 이제 루틴해야 됩니다. 오늘은 어떠냐? 어제 스케줄을 컨트롤 C에다가 오늘 거에다가 컨트롤 V 하는 게 오늘 스케줄이고, 내일은 어떻게 될 거냐? 오늘 거를 컨트롤 C 해서 내일 거에다 컨트롤 V 하면 그게 이제 요번 생활이거든요. 그래서 생활을 계속 루틴하게 이렇게 가셔야 돼요. 우리가 월, 화, 수, 목, 금, 토 이렇게 칠 일인데 칠 일 동안 계속 루틴하게 가는 거는 좀 너무 잔인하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평일날은 절대 공부 리듬을 건드시면 안 돼요. 월, 화, 수, 목, 금은 확실히 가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 토요일 한 오전까지도 루, 루틴하게 가시고 오후에는 루틴에서 약간 벗어나고 일요일 같은 경우에 조금 자율적으로, 왜냐하면 이제 장기 레이스기 때문에 그래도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좀 늦잠도 주무셔야 되고 체력도 좀 보충하셔야 되고 또 뭘 사러 간다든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일요일 날 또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제가 보기에는 이상적인 리듬을 이제 주 육 일 리듬으로 가져가시고 일요일 하루 정도 혹은 토요일 하루 정도는 좀 리듬에서 좀 벗어나게, 그래서 이제 그런 리듬이 계속 이어지게 하시는 게 좋죠. 만약에 이게 리듬에서 한번 깨어지시면 예를 들면 평일날 종강이 됐어요. 종강이 돼서 그날 저녁에는 기분도 좋고 하셔가지고 한잔 하셨어요. 그 다음날 아침에 벌써 리듬이 깨져서 공부도 늦게 시작하게 되시고 술 많이 드시면 뭐 하루 종일 두통도 있고 막 속도 안 좋고 하시니까 공부하는 거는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. 그럼 그 다음날 바로 돌아올 수 있느냐? 아, 그 다음날에도 조금 힘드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개인적인 욕구 이런 것도 좀 약간 수험 기간 동안에는 통제하시고 하시는 게 굉장히 좀 도움이 될 거고, 마지막으로는 지나치게 꼼꼼하게 복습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우리가 처음 공부할 때 예를 들면 경영학이라고 하면 우리가 커버해야 될 영역이 이렇게 네모라고 하면 여기 네모 안에다가 색깔을 칠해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색깔을 아주 막 진하게 여기서부터 칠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오늘 만약에 수업을 들었다고 하면 공부 열심히 해야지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오늘 했던 공부는 다 씹어 먹을 거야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하다 보면 조금 그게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. 요거 색깔을 이렇게 연하게 칠하면서 한 번 더 칠한 다음에 또 다시 보고 이렇게 할 생각을 하셔야지, 그 과목과 처음에는 만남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막 너무 기대 수준을 높이셔가지고 처음부터 막 다 암기하시려고 하시는 거야. 근데 사실 이해도 안 되는데 그걸 암기하면 전혀 의미가 없잖아요. 어느 정도 이제 수업 시간에 좀 기억 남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좀 중요하다는 위주로 해서 이제 좀 이렇게 색깔을 칠하셔야지, 이걸 전반적으로 다 새까맣게 칠하고 이렇게 해서 끝내려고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. 차라리 좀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칠해 놓고 또 다음번에 조금 더 그 영역을 넓혀가 넓혀가고 해서 다 넓혀가서 색깔이 완벽하게 칠해지게 이렇게 만들어야지, 너무 막 복습을 세세하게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복습이 완벽하게 안 되죠. 그러면 이제 또 자괴감에 빠져요. 아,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 인간, 이렇게 해서 또 심리도 이게 땅에 또 박히고 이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처음에 하면서 완벽하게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기대를 좀 버리시고, 아, 이게 자주자주 보면서 내가 이제 여기 있는 개념과 용어들을 좀 친숙해지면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여러 번 볼 때마다 좀 좋아질 거야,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죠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너무 극단적인 효율성을 추구하지 마시고, 두 번째는 그냥 그냥 익숙해지는 막 기출문제 읽고 해서 눈에 바르는 공부는 좀 지양을 하시고, 세 번째는 좀 이렇게 너무 종강할 때마다 이제 잦은 보상을, 마지막에 합격하고 받는 보상이 열매도 훨씬 크고 달기 때문에 그거를 좀 누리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항상 공부는 좀 루틴하게 하셔야지 넌 루틴하게 하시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공부를 이제 지나치게 꼼꼼하게 해서 첫 술에 배부르게 하려고 하시면 안 돼. 이 다섯 가지만 안 하셔도 불합격할 확률을 좀 굉장히 낮출 수 있다는 거죠.